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기 닭가슴살로 이렇게 빵가루를 입혀가지고 튀겨서 돈가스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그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휴, 이렇게 손이 많은 가는 걸 또 시작해가지고. 이거를 저번에 닭가슴살을 며칠 전에 사가지고 이렇게 두꺼운 거를 칼집을 이렇게 해가지고 펴가지고 칼집 조금 넣고 그래서 밑간을 조금 해놨어요. 술하고 후추하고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맛소금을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는 앞뒤로 이렇게 해서 한 제가 2시간 이상을 재워놨어요. 닭의 그 누린내도 없어지라고. 그래서 이거를 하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이렇게 정성을 들여야 돼요, 뭐든지. 이게 닭가슴살을 큰 거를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점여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게 튀기고, 제가 돈가스, 돼지고기로 하는 게 돈가스고 닭으로 닭가슴살 하는 거는 닭가슴살 가스 아니에요? <laughs> 아무튼 간에 제가 이거를 오늘 세 쪽을 한번 튀겨 볼게요. 튀겨가지고 제가 소스 하는 것도 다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오늘 토요일이고 이제 애들도 방학하고 토요일 날이면 아무래도 집밥도 싫고 또 이렇게 시켜 먹는 거 그런 걸 좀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걸 한번 튀겨 볼게요. 이거를 이제 닭가슴살을 사가지고 우리 여기는 부위별로 파는 데가 그 수작업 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부지런하면은 뭐 한 열흘에 한 번 정도는 이 닭하고 관련되는 그 사가지고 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는 빵가루는 며칠 전에 사놓은 게 있고, 그래서 이제 계란을 이렇게 풀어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밀가루를 입히고, 그 다음째 이제 계란물을 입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거 빵가루는 맨 나중에 이렇게 꼭꼭 눌러가면서 이렇게 해주셔요. 한번 이렇게 넣어보고, 아직 조금 더 있어야 되겠네. 세 쪽이면은 1인당 1인분에 요거 하나씩 이렇게 먹어도 먹기 나름이죠. 뭐 좀 이렇게 반찬으로 먹으면은 이거 하나만 하면 되고, 또 그냥 요것만 먹으면은 옆에서 야채를 조금 곁들여서 먹어도 되고, 아무튼 간에 먹는 사람 자유예요, 그거는. 꾹꾹 눌러야 돼요. 안 그러면은 빵가루만 익고 속이 안 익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살짝 넣어야 돼요. 너무 하면은 이제 생기니까. 네.
이렇게 볼이 웍이 작으니까 하나씩 넣는데 큰 웍 같으면은 한꺼번에 한 두 개는 넣을 수 있겠죠. 이게 커서 넓적해서. 그래서 한번 애벌로 한번 튀겨주고요. 한 번 더 튀길 거예요. 두 번 튀겨야지 제맛이 날 것 같아요. 이게 들어가니까 이제 기름 온도가 조금 내려가서 그때는 이렇게 불 조절을 잘 하셔야 돼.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노릇해지면 이제 건져서 이렇게 한번 기름을 빼가지고 한 번 더 이제 튀기면 완성품이 되겠죠? 조심스럽게. 항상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튀김할 때는 항상 이게 에프론 앞치마를 하시고 이렇게 바짝 이렇게 불 조절도 하면서 해야지, 안 그러면은 이렇게 화상 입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절대로 이제 이 기름 튀김 하는 거 옆에는 이 물 종류를 아예 가까이 하면 안 돼요. 여기만 집중해서 해야지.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제 온도가 내려갔을 때는 약간 올려주고 한 중간 정도 돼가지고 다시 이제 온도를 조금 줄여주는 게 좋죠. 그래서 이제 한 면이 좀 익으면 한 면 이렇게 뒤집어서 한 번 더 이제 이렇게 뒤집어주면 돼요. 닭살은 다른 저것보다가 빨리 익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처음으로 이제 애벌로 이제 튀기는 거예요. 이게 조금 더 한 번 더 한번 튀길 거예요.
가정집에서도 아예 이렇게 튀김 전용으로 쓰는 이 웍을 하나 만들어 놓으세요. 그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다 튀기고 나면은 이 기름이 아까우니까 마지막 다 튀기고 나서 여기다가 양파를 한쪽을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해서 넣어가지고는 그거 이제 다 익으면은 건져내고요. 채반에다가 이렇게 이런 조리기구에다 해가지고 이거 병에다 다 기름이 식혀서 병에다 넣어놨다가 나중에 재사용해도 괜찮아요. 이거 한 번 쓰고 버리는 건 너무 아까우니까. 잘 튀겨지고 있는 거예요. 그 노르스름하게. 이게 기름이 깨끗해야만이 이게 돈가스든 뭐든 이렇게 노르스름하니 이게 깔끔한 색깔이 나잖아요. 근데 어떤 데 보면 우리도 또 외부에서 뭘 시켜 먹고 그래도 차마 대놓고 말을 못해도 너무 기름이 오래되고 그러면은 그 자체가 맛이 없어요. 이게 튀김용은 기름이 맑아야 돼요. 그리고 이제 나서 한 번 더 튀길 거예요. 이렇게 한번 걷어내고 한 번 더 튀길게요. 이렇게 해서 밑에 가라앉은 거 조금 이렇게 걷어내줘야 되겠어요. 제가 원래 튀김을 집에서 잘 안 하는데 제가 이 유튜브 하고 나서부터는 한 번은 육류, 한 번은 육류는 그렇게 자주 제가 안 하죠. 거의 생선이나 뭐 이렇게 야채 종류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조하시고 그래서 다시 이제 이거를 재벌로 튀기는 거예요. 한 번 더 튀기면은 이제 저건 그래도 조금 시간을 뒀더니 이렇게 갈색으로 이쁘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반으로 그냥 자를 걸 괜히 포기했어.
이렇게 갈색으로 이렇게 노르스름하면은 다 된 걸로 생각하시고 이제 빼내시면 돼요. 얇으니까. 이제 이거 마저 다 튀겨내고 제가 튀겨내고 제가 소스를 만들게요. 네, 노르스름하게 아주 잘 튀겨졌어요. 이렇게 해서 건져 놓고요. 제가 우리가 보통 이제 뭐 돈가스 소스나 이런 거 마트 가서 우리가 시판되는 거 이렇게 사서 먹어보면은 참 해퍼요. 한두 번 먹으면은 또 사야 되고 그것도 가격이 싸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돈가스 소스를 한번 만들게요. 일단은 식용유를 조금 두르고요. 네, 식용유를 두르고 마늘을 요만큼씩 넣어요. 이렇게 마늘을 한 스푼 넣으세요. 마늘을 한 스푼을 넣고 <clears throat> 지금 감기 환자들이 많아가지고 아주 무서워, 무서워, 아주 무서워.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기름을 먼저 이렇게 내요. 뭐든지 이렇게 볶는다든가 뭘 해갖고는 마늘을 같이 넣을 게 있고 마늘 같이 안 넣을 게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넣고요. 이제 간장을 하나, 둘, 간장을 3스푼 일단은 넣으세요. 넣고 이제 싹 써놨어요. 이렇게 굴소스 하나, 둘. 알면 쉬운데 모르면은 우리가 경기도 안 좋은데 허구날 마트 가서 이렇게 사 먹을 군번이 못 돼요. 그러니까 올리고 오일이 저기 올리고당이나 안 그러면 물려서 이렇게 넣으세요. 그리고 간장만 빼놓고 일을 하면 돼요. 간장만 빼놓고, 간장은 지금 제가 3스푼을 넣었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설탕을 이렇게 깎아가지고 다 깎아갖고 2스푼 넣고요. 그리고 이제 후추 조금 넣고, 후추 요만큼 넣는 둥 만 둥 넣고요. 그리고 이제 술, 아우 빡세네. 술 조금 넣고, 잠깐만요. 이게 하기가 우리가 어디 가서 사 먹으면은 쉬운데 돈을 작게 들이고 맛있게 하려고 그러면은 정성을 많이 들여야 돼요. <laughs> 작게 들이면 안 돼. 아주 그래가지고는 우유를 좀 넣어요. 이 분량의 우유를 한 요만큼 네, 이렇게 넣고요.
식초도 이 정도 넣으면 돼요. 그래서 네, 이렇게 해서 비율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해서 바글바글 끓여줘요. 이제. 그래서 이걸 바글바글 끓여줘요. 이걸 바글바글 끓이면서 이제 여기에다가 제가 전분을 커피 스푼 한 스푼 정도, 녹말가루. <clears throat> 네, 지금 막 끓고 있죠? 이렇게. 여기에다가 요것만 하면 좀 뭐하고 그러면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팁을 가르쳐 드릴게요. 그것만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좀 나는 뭐 좀 이렇게 먹으면서, 물론 저것도 저기 닭가슴살 저 가스도 맛은 좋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좀 제가 하나 팁을 한다면은 이렇게 해서 사과를 이렇게 조금 이렇게 아주 점여가지고, 왜 우리가 당근이나 양파 같은 거 이렇게 막 다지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갖고는 한번 다져갖고는 넣어가지고 한 5분 정도 계속 이렇게 젖어줘요. 그러면 이게 쉽게 말하면 형체가 좀 풀어지잖아요. 물렁물렁하게. 제가 그걸 가르쳐 드릴게. 지금 이거는 사과예요. 저는 주방에다가 이런 사과를 잘 넣고 써요. 있으면 있는 대로 좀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양파도 딱 다져요. 이렇게 다져. 다져. 이렇게 넣고요. 그다음에 이제 요거. 제가 이거 저만은 그냥 레시피예요. 다른 분들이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제가 이렇게 해 먹어 보니까 아주 좋아요. 그럼 다른 그 옆에다 야채를 안 곁들여도 괜찮아요. 요즘에 야채가 너무 비싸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닭가슴살 가스 해가지고는 먹으면 아주 좋아요. 글쎄, 나는 제 방송을 그렇게 많이 보는 줄은 몰랐어요. 오늘 어느 방에 갔더니 저보다가 좀 연배가 있으신 분인데 아주 제 방송을 잘 보고 계신다고 말씀하셔갖고 참 감사하더라고. 글쎄요. 말만 들었지 그 방에 제가 댓글은 올렸지만 오늘 실방하는 데는 제가 처음 들어가서 이제 막 구독한 데는 시간 나면 찾아보는 게 예의예요. 사람은 세상에 공짜 없어요. 그쪽에서 날 뭘 하나 줬으면 나는 반개라도 줄 줄 알아야지 가만히 앉아갖고 감 떨어지기 바라면 안 되죠. 저는 양심이 없는 사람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끓여줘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지금은 여기에 뭐가 들어갔냐면은 식용유를 일단은 먼저 두르고요. 그리고 이제 마늘을 한 스푼을 같이 이렇게 막 볶잖아요. 마늘 기름을 낸 상태에서 굴 소스가 2개 들어가고요. 간장이 3스푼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설탕이 2스푼 들어가고요. 조금 여유 있게 넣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올리고당 그 물엿이 2스푼 들어 다 이예요. 간장만 지금 3스푼 들어갔어요. 간장만. 그래가지고 여기에서는 지금 이렇게 후추는 넣는 만든 조금 넣었어요. 예, 후추는. 그래서 묽지 않게 이렇게 막 이렇게 코팅이 잘 된 그 웍에다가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제가 맛을 보고 좀 싱거우면은 제가 여기에다가 간장을 조금 넣든가 굴소스를 좀 넣든가 할게요. 그걸로 간을 맞춰야 돼요. 오늘 여기에는 다른 거 넣으면 안 돼요. 간장에는 굴소스 넣어야 돼요. 그리고 내가 아까 뭘 가져온다는 게 잊어버렸네요. 참 이런 카메라한테 내가 혼나.
중년 아줌마들이 깜빡깜빡 한다니까. <laughs> 아이고, 아줌마 정신 하나도 없어. 여기에다가 케찹을 이렇게 토마토 케찹 있죠? 그거를 딱 2스푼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예, 술도 들어갔고, 이제 저기 뭐야, 응? 토마토 케첩도 들어갔고 굴소스도 들어갔고, 그래서 아, 나는 좀 더 진하게 먹어야 되겠다 싶으면은 굴소스를 한 스푼을 더 추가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그거 이제 굴소스가 좀 들어가면은 그 돈가스 양에 따라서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 놨다가 저런 이제 투명한 유리병에 소독된 데다가 넣어놨다가 이렇게 한 번쯤은 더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일단은 잘 보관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변질될 수가 있어요. 냉장고 문 열었다 닫았다 하면은. 제가 맛을 보고요. 아우, 맛이 괜찮은데요? 아우, 내가 이렇게 또 요리를 하다 보니까 굴소스 조금 남은 거 마저 넣었어요. 어차피 그릇 씻을 거니까. 네. 이제 소스를 다 만들었어요. 이제 제가 카메라씩 한 개 들어가지고 그치. 제가 여기다가 담아 볼게요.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요거는 이제 우리 카메라 아저씨 줘야지 뭐. 이렇게 해서 예쁘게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곁들이는 거. 그냥 다른 거 뭐 없잖아요. 이렇게 해서 예쁘게 포인트 딱 주고. 나만의 레시피를 가르쳐 드리네. 이렇게 해서 이 정도 하면 되겠죠?
빵가루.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저는 뭐를 사면은 조금 사는 성격이 아니에요. 소고기를 사든 뭐 돼지를 사든 그때 먹는 것만 말고 이제 아, 요건 또 다음에 뭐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장을 보는 성격이에요. 왜냐면 뭐 이틀이 멀다 하고 가면 우리가 뭘 하나를 사러 갔다가 여러 가지 뭐 지출이 많이 늘어나니까 될 수 있으면 저는 쓸데없는 지출 좀 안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또 쓸데없는 지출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오늘은 주말이고 그러니까 좀 이제 다른 음식이 먹고 싶잖아요. 맨날 그냥 똑같은 음식 반찬은 물론 한두 가지 다르겠지만 그래서 그런 걸 벗어나고 싶어서 저는 솔직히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요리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냥 감기 기운도 있고 그래서 감기를 끼고 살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닭가슴살로 가스를 만들어 봤어요. 그 돈가스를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렇게 사면은 내가 직접 그 재료를 사가지고 만들어서 먹으면은 첫째는 위생적으로 깨끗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소스 만드는 법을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저보다가 잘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저는 오늘 이 소스를 제 손수, 제 레시피대로 한번 얼마 전에 해서 먹어봤어요. 그랬더니 돼지고기를 해갖고 저렇게 해도 돈가스 해도 먹어도 괜찮고 오늘은 다이어트에도 좋은 그 생선이 아니라 닭가슴살 그걸 튀겨가지고 했으니까 자꾸 입에 돈가스라고 하네. 닭가슴살 가스예요. 닭가슴살 가스. 그래서 제가 오늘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 맛있으면 맛있다고 댓글 좀 올려주세요. 제가 답을 해드릴게요. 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